그러니까 그 띠동갑 만나고 이제 20살 만나고 다 취향이 있는 거예요. 그 갈증이 있어요. 어린 여자, 젊은 여자를 떠나서 어린 여자에 대한 갈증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20대 학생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친구들과 모임을 가질 때마다 어떤 친구가 항상 와 BTS V다, 롱코트를 입으면 와 도깨비 이동욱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 자리에 <laughs> 여자들도 있으면 뭔가 제가 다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머쓱하게 웃고 마는데 솔직히 좀 띠꺼워서 정색하고 그만하라고 하고 싶은데 좀 그렇네요. 분위기 망치기도 싫고요. 리섭님이라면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라고 하시는데, 아니 근데 저는 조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좀 여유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친구가 그런 식으로 이렇게 드립을 치면은 좀 같이 드립을 치면서 그냥 넘기면 되는 거예요. 뭐 저한테 만약에 그랬으면은 뭐 친구가 나한테 와 BTS V다 이랬어. 그러면은 아 왜 이래 랩몬스터 막 이러지. <laughs> 뭐 아 왜 이래 랩몬스터 하면서 이렇게 막 치는 거지. 여유 있게. 아 막 이렇게 왜 이렇게 다들 자존감이 낮아. 저는 오히려 제가 먼저 그렇게 너스레를 떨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결혼하기 전에 제가 어디 이렇게 놀러 가면은 라운지바 같은 데 놀러 가면은 이제 여자들이 이제 어디서 저를 잠깐 본 애들이 있는 거야. 구독자라면 이제 한 번에 알아보는데 이제 어딘가에서 썸네일만 잠깐 잠깐 봤던 애들이 막 그런 식으로 물어봐. 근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막 이런단 말이야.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이러면은 저는 그냥 제가 먼저 이래요. 아, 저 차은우 아니에요. 차은우 아니에요. 아, 닮았다는 얘기는 많이 듣는데 제가 봐도 좀 닮긴 했는데 차은우 아니니까 그냥 긴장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먼저 이래요. 아니 왜 이걸 이런 거 갖다가 막 누가 막 나한테 막 어우 비다 막 이런다고 해가지고 막 자존감 낮아질 필요도 없고 그냥 조금만 여유 있게 조금 너스레도 떨면서 유머러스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사회적 지능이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굳이 막 친구가 막 그렇게 장난치는데 막 정색하고 띠꺼우니까 뭐 그만하라 막 굳이 왜 이래야 됩니까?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차은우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는 항상 바뀌죠. 항상 바뀌고 막, 아, 뭐라고, 아, 저 조인성 아니에요. 아, 닮긴 했는데 조인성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스캔들 날 일 없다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아, 그러니까 막 그렇게 너스레를 떤다는 거예요. 제가 무조건 막 이런 말을 한다는 게 아니라, 뭐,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루틴들이 있죠. 그냥 나도 모르게 나오는 그런 것들. <laughs> 그러니까 조금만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벌고 나서 가장 좋은 점이 뭔가요? 굉장히 간단한 질문인데 제가 남들은 최대한 안 해주는 답변을 여기에 대해서 한번 드려볼게요. 저는 돈을 벌면은 뭐 사고 싶은 것도 다 사고 뭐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이런 것들을 이제 보통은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돈을 이제 어느 정도 벌어보고 나서 제가 제일 좋았던 게 뭐냐면은 저의 취향이 뭔지 알게 됐어요. 아, 이거 말을 어떻게 풀어서 해야 되지? 그러니까 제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이게 뭐냐면은 내가 어떤 게 결핍이 있을 때는요, 내가 어떤 게 결핍됐기 때문에 그게 갖고 싶은 건데 그거를 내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거라고 착각을 합니다. 진정으로 좋아하고 진정으로 원하는 거라고 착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요, 제가 돈을 벌면은 평생 동안 매일매일 오마카세만 먹을 줄 알았어요. 스시 오마카세만 맨날 먹으러 다니고 맨날 소고기만 먹으러 다닐 줄 알았는데 저는 이제는 스시 오마카세 진짜 한 분기별로 한번 누가 사줘야 먹습니다. 그것도 굳이 막 먹지 않아요. 나는 옛날에 내가 스시를 제일 좋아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게 그냥 내가 평소에 이거를 먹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결핍으로 맨날 그게 먹고 싶었던 거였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소고기도요. 그러니까 제가 돈을 벌어보고 나니까 제가 진짜로 어떤 고기를 제일 좋아하는지를 알게 됐어요. 저는요, 닭고기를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더라고요. 저는 이제 누가 뭐 밥 사준다 그러면 그냥 치킨 먹자고 하고 닭갈비 먹자고 그럽니다. 근데 옛날에는 내가 돈이 없으니까 소고기 먹을 기회가 없잖아. 누가 고기 사준대. 소고기 사주세요. 당연히 이러지. 그래서 나는 소고기를 내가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제 아니야. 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라면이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는 닭고기고 그런 것들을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온라인 커뮤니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보면은 저를 막 그런 식으로 조롱을 하시거든요. 막 저 새끼는 뭐 20대랑 결혼한 것도 아니면서 연애 강의를 판다 막 이런 소리도 많이 하세요. 근데 저는 그분들이 어떤 마음인지는 알아요. 어떤 마음인지도 알고. 그러니까 젊은 여자를 못 만나본 사람들은 이제 평생 동안 그 젊은 여자에 대한 그게 있거든요. 그 갈증이 있어요. 어린 여자, 젊은 여자를 떠나서 어린 여자에 대한 갈증이 있거든요. 저 슬기 만나기 전에 그냥 띠동갑 수도 없이 만나봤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다 만나보고 하면은, 그러니까 뭐든지 내가 다 겪어보면은 별게 아니라는 거를 알거든요. 그러니까 그 띠동갑 만나고 이제 20살 만나고, 아니 제가 무슨 띠동갑 만나시는 분들을 다 뭐 폄하하고 막 그런 거 아닙니다. 다 취향이 있는 거예요. 그냥 저는 어느 정도 말이 통하는 사람이 좋거든요. 어느 정도 말이 통하는 사람이 좋고, 내가 띠동갑 여자를 만나봤는데 내가 옛날 노래를 틀었더니 저기 아빠가 듣는 노래랑 똑같다는 거야. <laughs> 아이씨. 진짜. 그리고 아예 말이 안 통해. 말이 그냥 정말로 스킨십밖에는 할 게 없습니다. 어린애들 만나면은 아니 말이 안 통하고 둘이 뭐 유튜브 구독 목록도 아예 다르고, 걔는 뭐 이상한 거 막 누구지도 모르는 유튜버인데 막 유튜버가 100만이야 구독자가. 나는 아예 처음 보는 유튜버인데. 그리고 이제 아무튼 간에 모든 것들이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옛날에 그 자아실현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여행을 좋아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도피를 하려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보통 사람들이 직장인들이 뭔가 4박 5일 휴가를 받고 이러면은 여행을 떠날 생각만 해. 그게 내가 일을 안 하고 뭔가를 한다는 거에 대한 즐거움인데, 제 주변에도 돈 많이 번 동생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자기는 경제적 자유를 얻고 막 돈을 많이 벌면은 여행을 맨날 다닐 줄 알았는데 자기는 알고 보니까 여행을 싫어하던 사람이래. <laughs> 막상 돈이 생기니까 여행을 안 다닌 거야. 제가 막상 돈이 생기니까 오마카세를 안 먹는 것처럼. 그래서 제가 진정으로 원한 게 뭔지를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연애 강의에서도 막 그러거든요. 내가 어린 여자를 만나지 말라는 게 아니다. 근데 누구든지 다 만나보라는 거야. 한번 내가 어떤 성향인지 알려면은 진짜 어린애도 한번 만나보고, 연상도 한번 만나보고, 동갑도 한번 만나보고, 살짝 어린애도 한번 만나보고, 다 만나보고 나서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걸 해야지. 내가 진짜 내 나이 또래밖에 못 만나, 내 나이 또래밖에 못 만나서 항상 맨날 그 어린 여자에 대한 갈증이 있는 상태에서 평생 살고 얼마나 안타까워요. 저는 남자가 진짜로 띠동갑 한번 만나보는 경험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자의 경우에도 진짜 돈 많은 오빠 한번 만나보는 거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진짜 돈 많은 오빠도 한번 만나보고 어디 오픈카 같은데 옆에 한번 타보고, 저는 그런 거 진짜 중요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그런 걸 한번 누려보고 나서, 아, 나는 이런 것들을 누리면서 이 오빠한테 존중을 못 받는 것보다 그냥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과 맞벌이를 하면서 사는 게 더 행복한 여자다 라는 게 있는 사람들은 정말 자기랑 비슷한 벌이의 사람을 만나서 훨씬 행복하게 살 수도 있는 거고, 뭐든지 사람이 자기가 겪어봐야 자기가 그거를 실제로 원했던 건지 안 원했던 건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돈을 벌고 나서 가장 좋았던 거는 내가 어떤 거를 진정으로 정말로 어떤 거를 좋아하는 사람인지를 알게 됐다 라는 게 제가 돈 벌고 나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띠동갑을 대체 어디서 만나냐고 했는데 압구정 나가면 다 띠동갑이에요. 서른 막 한 둘 셋만 돼도. 리섭님은 뭔가를 끊을 때 바로 끊으시는 편인가요? 유튜브나 인스타에 시간 소모가 너무 많아서 절제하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네요. 리섭님의 팁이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저도 잘 못 끊어요. 저도 휴먼입니다. 휴먼. 제가 지금까지 <laughs> 그 롤 있잖아요. 리그 오브 레전드. 그 롤 아이디 계정 삭제를 한 8번을 했어요. 그것도 막 스킨 다 풀로. 저는 게임할 때 그 롤 스킨 없으면 안 하거든요. 일단 내 캐릭이 예뻐야 되는 사람이어가지고 시작하자마자 이제 스킨부터 다 질릅니다. 근데도 그런 막 스킨 엄청 많은 계정도 저는 다 삭제해요. 왜냐면은 나도 내가 절제가 안 되거든. 나는 나를 믿지 않습니다. 계정을 삭제하는 순간 그래도 그 계정을 랭게임 할 수 있을 때까지 키울, 그게 귀찮아서라도 조금이라도 안 하게 되는 게 있어. 그래서 저는 저를 아예 안 믿기 때문에 그냥 아예 환경 세팅을 그렇게 해버립니다. 아예 아이디를 삭제해버려요. 어차피 게임만 삭제를 하면 게임 다시 깔면 그만이거든요. 근데 롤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롤을 아이디를 삭제해버리면은 그 30레벨까지 올려야 사람들이랑 랭크 게임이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자체가 너무 귀찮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하게 돼. 그리고 저는 이제 뭔가를 끊고 싶으면은 그 저 스스로의 약간 뭔가를 걸어놔요. 뭐냐면은 과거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건데, 제가 유튜브 구독자가 한 5만 6만 정도 됐을 때 10만을 찍어야겠다는 결심이 드는 거예요. 10만을 찍어야겠다는 결심이 들어가지고 롤 아이디를 삭제하면서, 왜냐면은 나는 이제 유튜브에만 전념을 해야 될 것 같은 거야. 지금 이제 물이 들어왔을 때 노를 저어야 되는데 롤이 너무 재밌으니까 내가 롤에 이거를 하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해가지고 롤을 삭제를 하면서 스스로 다짐을 한 게, 구독자 10만 찍을 때까지 나는 롤을 안 할 거다. 대신에 구독자 10만을 찍는 순간 난 한 달 내내 롤만 할 거다라고 <laughs> 결심을 하고, 그러면은 동기부여가 스스로 또 되면서 롤도 안 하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냥 저도 뭔가를 참고 뭔가를 이겨내고 절제하는 게 너무 힘들다. 그냥 모든 사람들은 다 절제하는 게 힘듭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믿지 않고 어떻게 환경 세팅을 하느냐가 저는 관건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유튜브나 인스타의 시간 소모가 너무 많으면은 정말 내가 일상생활 불가능할 정도까지 진짜 심하다면은, 저 같으면은 내가 정말 어떤 거를 성공을 해야 돼. 저 같으면 투지폰을 살 것 같아요. 차라리 투지폰 사서 스마트폰을 집에다 놓고 나가는 거야. 집에다 놓고 나가고, 집에 있으면은 이제 어쩔 수 없죠. 집에 있으면은 집에 들어와서 퇴근하고 나서 유튜브든 뭐든 보고. 근데 이제 투지폰을 사면 내가 어떻게 하겠어. 내가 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나는 내 의지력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한다는 거죠. 제가 공부를 하려고 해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35살에 수능 공부를 시작해. 수능 공부를 시작하면 저도 스마트폰 없애버려야죠. 스마트폰이 왜 필요합니까? 내가 공부를 마음먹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 스스로를 믿지 않습니다.